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보이는 이 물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하고요, 혈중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지질대사를 개선해서 체지방의 형성과 축적을 억제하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고요. 감염이나 방어, 세포 간의 접착이나 면역 등 다양한 생리적 또는 병리학적 작용을 매개하는 렉틴 등 여러 종류의 다당류와 무기질, 그리고 비타민 등의 유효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물입니다. 혹 이 노란색의 물을 무엇으로 만드는 것인지 아시겠어요? 우리가 흔히 야산 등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운지버섯, 갈색 꽃구름버섯, 아까시재목버섯, 마른 진흙버섯, 삼색도장버섯, 또 등갈색 미로버섯, 감버섯, 치마버섯 등을 들 수 있는데요. 그중 몇 종류의 약용버섯을 달인 물입니다. 어쩌면 쓸모없는 잡버섯으로도 볼 수 있지만 알고 보면 국내의 연구 결과와 여러 임상 시험에서 우수한 종양 저지율과 종양 퇴치율이 이미 검증되어 있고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산하 식품안전나라에서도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약용버섯들은 동서양을 불문하고 세계 여러 나라에서 천연물 약제 또는 항암제 및 보조치료제 혹은 건강식품으로 이용되어 왔고요. 심지어 현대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도 약용버섯을 폐 관련 질환에 이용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한편 약용버섯은 상황버섯, 말굽버섯, 잔나비 불로초 등 여러 종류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약용버섯들은 공통적 유효성분으로 여러 다당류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면역력 증강, 항암, 항염, 항균, 항바이러스, 항산화, 항콜레스테롤 등의 검증된 효능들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저런 버섯을 어떻게 구해? 시간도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상황버섯을 비롯해서 마른 진흙버섯, 아카시 흰구멍버섯 등 여러 종류의 약용버섯들이 이미 많은 농가에 의해서 재배되고 있고요. 약재시장이나 아니면 아주 쉽게는 온라인 마켓에서 검색하시면 얼마든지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약용버섯들을 이용하는 밥을 소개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 요즘처럼 바이러스나 계절적 요인으로 면역력이 꼭 필요할 때 쉽고 빠르게 면역력을 증진시키는데 둘도 없이 좋다는 것이고요. 둘째, 이 버섯들이 가지고 있는 유효성분을 통해 항종양이나 항바이러스 등의 효능을 발휘함에 있어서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셋째, 섭취의 방법이 비교적 간단하고 지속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마지막으로 구매를 하더라도 값은 싸고 그 효능은 아주 높은, 즉 가성비가 아주 좋다는 점입니다. 자, 우리가 보면요, 나이가 들면서 대부분 하나둘씩 약의 종류와 개수들이 하나씩 늘어서 어느 순간에 보면 한 움큼의 약을 먹고 있는 스스로를 보게 됩니다.
그럴 때는 문득 운동과 평소 면역력 관리만 잘해서도 이 중에 많은 약은 복용하지 않아도 되지 않았을까 하고 한 번쯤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만 상승시켜도 사실 많은 질환을 예방하거나 이미 발생한 질환을 개선하고 우리 몸 스스로의 치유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면역이 떨어지면 몸속을 돌아다니는 암 발현 인자가 특정 부위에 붙어서 암세포로 성장하기도 하고요. 나이가 들면서 면역이 떨어지면 찾아오는 대표적인 질환인 대상포진으로 고생을 하기도 하고요. 더 흔한 예로는 그 하찮은 감기까지도 쉽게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면역력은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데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면역력을 키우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오늘은 좀 더 쉽고 빠르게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 약용버섯 달인물로 밥을 지어 먹는 것입니다. 자, 앞에 놓인 버섯을 간단히 소개해 보면요. 이것은 마른 진흙버섯, 일명으로는 참나무 상황버섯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주로 죽은 참나무의 고목에서 비교적 흔하게 발생을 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약용버섯 공통의 효능 외에도 간 건강에도 매우 좋은 성분까지 함유하고 있는 야산의 슬기로운 상황버섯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이것은 아마 잘 아실 텐데요. 운지버섯 또는 구름버섯, 구름송편버섯으로도 불립니다. 이 운지버섯은 최초의 항암제 추출뿐만 아니라 일본 등에서는 항암치료 보조제로 허가가 되어 있고요. 더욱 놀라운 것은 운지버섯 추출물로 미국 캘리포니아대와 샌디에고대 공동연구팀은 코로나19 부스터샷 백신으로 연구 개발을 해서 임상실험의 단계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보고서는 미국 의사협회지에 실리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 버섯은 아까시 흰구멍버섯 또는 아까시 재목버섯, 그리고 장수버섯이라고도 불리고요. 주로 아까시나무나 참나무 등의 그루터기에 주로 발생하는 약용버섯인데요. 혈전용해 작용도 아주 우수하고 오래 먹으면 장수한다는 장수버섯이라는 명칭에서 벌써 그 약성이 드러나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이 버섯은요, 삼색도장버섯입니다. 야산에서 수종을 가리지 않고 고목에서 쉽게 발견되고 아토피 치료 및 개선, 그리고 잔주름의 개선 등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아서 피부 외용제나 화장품의 원료로도 이용되고 있는 그런 유용한 버섯입니다. 또한 모양도 아주 예쁜 그런 약용버섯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은 차맛이 아주 일품이고 국물 요리의 육수로 이용해도 좋은 갈색 꽃구름버섯은 기침과 폐질환에도 많이 이용되는 그런 버섯입니다. 뽕상황이나 말굽버섯 등 귀하다는 버섯도 아니고 이 버섯들을 고른 이유는 야산에서 쉽고 흔하게 볼 수 있어서 접근성도 좋고 또 구하기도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비싸거나 귀한 버섯이 아니라도 너무나 훌륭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질을 해서 햇볕에 잘 말린 이 버섯들은 손톱만한 크기로 종류별로 자른 다음에 유리나 자기 재질로 된 용기에 약 물 2리터를 붓고요. 거기에 버섯을 넣고 센 불에서 끓어오르면 약불로 바꿔서 그 물의 양이 반이 될 때까지 달여서 밥물로 이용을 하면 됩니다.
달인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컵에 조금 부어봤는데요. 자, 이 상태로 약용버섯차로 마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버섯은 꼭 여러 종류가 아니라 한 종류 또는 한두 종류라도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표고나 느타리버섯, 목이버섯 등을 함께 넣으면 당연히 더욱 좋습니다. 또한 몸이 지나치게 차가우신 분들은 마른 대추 서너 개를 채 썰어 함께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자, 이 모습은 씻은 쌀에 버섯 달인물을 넣은 상태입니다. 약간 노란색을 띠고 있죠, 그죠? 자, 이제 밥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쓰고 남은 물은 냉장고에 넣어두고 밥을 할 때 사용하면 되고요. 달여낸 버섯은 바로 버리지 마시고 다시 말려서 2, 3회 재사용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밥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잡곡이나 표고 등을 넣지 않고 쌀로만 밥을 지어 보겠습니다. 자, 씻은 쌀에 버섯 달인 물을 쌀 양에 맞춰 붓고 이렇게 밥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밥에서 윤기도 자르르 흐르고 또한 감칠맛까지 나서 밥맛도 매우 좋은 면역력을 올리는 밥 또는 자연의 건강함에 고스란히 담긴 밥이 됩니다. 오랫동안 드시면 그 어떤 약이나 건강식품보다 몸이 건강해짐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